한적한 시골에서 작은 펜션을 운영하며 매달 500만 원씩 통장에 들어오는 삶. 은퇴를 앞두고 지친 도시의 삶을 뒤로할 때 이보다 더 달콤한 상상이 있을까요? 따스한 햇살 아래 손님들과 담소를 나누고 저녁에는 반딧불을 보며 하루를 마무리하는 모습. 하지만 그 꿈이 무너지는 것은 한순간입니다. 최근 23살의 귀촌에 펜션에 도전했다가 대출 이자도 못 내 신용불량자가 된 한 여성의 사연은 이 꿈이 얼마나 쉽게 악몽으로 변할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오늘은 그저 막연한 환상이 아닌 뼈아픈 현실과 그 속에서 길을 찾는 지혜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평생 아이들을 가르치다 정년을 맞은 김효서 선생님. 그는 복잡한 도시를 떠나 제2의 인생을 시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평생 아껴 모은 저금 3억 원에 유일한 재산인 광역시 아파트를 담보로 2억 원을 더 마련했습니다. 5억 원이라는 전 재산을 손에 쥐었을 때 그는 세상을 다 가진 듯 벅차고 설렜습니다. 경치 좋은 강가에 나온 아담한 펜션을 인수하며 그는 마당에서 바비큐 파티를 열고 손님들과 정겹게 어울리는 자신의 모습을 그렸습니다. 낭만, 바로 그것이 그의 유일한 사업 계획이었습니다. 처음 두세 달은 주말마다 예약이 꽉 찼습니다. 지인들도 찾아와 축하해 주었고 그는 자신의 선택이 옳았다며 안도했습니다. 그러나 가을이 지나고 찬바람이 불자 현실이 닥쳐왔습니다. 평일 예약은 전멸했고 주말 예약마저 뜸해졌습니다. 매일 아침 예약 앱을 확인하는 것이 고역이었고 조용한 펜션에 홀로 앉아 있으니 가슴 속에서부터 불안감이 스멀스멀 피어올랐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낡은 보일러가 한겨울에 터져버렸습니다. 급하게 수리하느라 수백만 원이 깨졌고 다음 여름에는 장마에 지붕이 새기 시작했습니다. 정부 산하기관에서 발간한 웰빙 귀농 귀촌 자료에서도 경고하는 주택 구입에 과도한 자금 투입의 함정에 빠진 것입니다. 여유 자금 없이 부동산에 올인한 결과 그는 생활비는커녕 당장 급한 수리비조차 감당하기 힘들어졌습니다. 아내와 다투는 일이 잦아졌고 낭만을 꿈꾸던 시골집은 이제 그를 옥죄는 감옥처럼 느껴졌습니다. 김효서 선생님은 텅 빈 통장과 대출 이자, 고지서를 보며 뼈저린 후회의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대기업에서 30년간 부장으로 일하다 명예퇴직한 박정수 사장님. 그는 내가 조직 관리만 몇 년인데 방 몇 개 관리 못하겠어? 라며 은근한 자신감에 차 있었습니다.
8년간 펜션을 운영한 한 전문가가 펜션은 시골의 토털 서비스 업종이라고 한 경고를 귓등으로 들었습니다. 그는 예약만 받으면 나머지는 저절로 굴러갈 것이라 착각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24시간 상시 대기하는 집사였습니다. 새벽에는 온라인 예약 사이트를 관리하고 낮에는 쉴 새 없이 객실 청소와 침구 세탁을 해야 했습니다. 오후에는 손님들의 바비큐 숯불을 피워주고 밤에는 술 취한 손님의 불평을 들어주어야 했습니다. 육체적 힘듦보다 더 괴로운 것은 감정 소모였습니다. 원주민들은 마을 발전 기금을 내라며 툭하면 찾아왔고 그는 이곳에서 완벽한 이방인이 된 듯 외로움과 소진감에 시달렸습니다. 한 분석에 따르면 비수기 평일 예약률 50%를 넘는 수익형 펜션은 상위 5%에 불과합니다. 박정수 사장님의 펜션은 나머지 95%에 속했습니다. 1년 내내 제대로 쉬지도 못했지만 손에 쥐는 돈은 최저임금 수준도 안 됐습니다. 결국 과로와 스트레스로 대상포진까지 앓게 된 그는 펜션을 내놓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러나 시골 부동산은 환금성이 떨어진다는 말은 현실이었습니다. 몇 달째 부동산을 보러 오는 사람 하나 없자 그는 깊은 무력감과 체념에 빠져 그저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습니다. 두 분의 이야기는 남의 일이 아닙니다. 실패에는 분명한 공식이 있습니다. 첫째, 이미 전국의 펜션 시장은 피 터지는 전쟁터입니다. 최근 한 보도에 따르면 제주도에서는 폐업이 속출하고 수십억을 들인 풀빌라조차 매출 하락을 겪고 있습니다. 어중간한 컨셉과 시설로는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둘째, 시골에서는 패자부활전이 없다. 는 말을 뼈에 새겨야 합니다. 이것이 김효서 선생님이 느낀 절망감의 근원입니다. 도시 아파트처럼 팔고 싶을 때 팔 수 없습니다. 내 전 재산이 거대한 애물단지로 전락해 발목을 잡는 최악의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셋째, 운영은 고된 노동 그 자체입니다. 박정수 사장님이 겪은 소진감처럼 낭만은 온데간데 없이 손님의 모든 요구를 해결해야 하는 감정 노동과 육체 노동의 연속입니다. 이는 은퇴 후 여유를 꿈꿨던 분들에게는 감당 못할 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모두가 실패만 할까요? 아닙니다. 경기도 외곽에서 작은 펜션을 운영하는 최인숙 사장님은 달랐습니다. 그는 퇴직 후에도 도시의 작은 아파트는 팔지 않았습니다. 실패 사례들을 충분히 찾아보며 나도 저렇게 될 수 있다는 건강한 경계심을 가졌습니다.
그의 목표는 월 1,000만원 대박이 아니라 연금 외에 월 150에서 200만원의 추가 소득을 안정적으로 얻는 자립형 펜션이었습니다. 그는 올인이 아닌 안전을 택하며 마음의 평온을 먼저 챙겼습니다. 그는 무리하게 큰 펜션을 인수하는 대신 객실 2개짜리 소규모 펜션을 택했습니다. 그리고 반려견과 함께하는 조용한 휴식이라는 명확한 컨셉을 잡고 관련 온라인 커뮤니티와 인스타그램을 집중 공략했습니다. 그는 유행을 좇지 않고 자신이 가장 잘 관리할 수 있는 분야에 집중하는 전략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손님들과 반려견들의 이야기를 블로그에 올리며 소통하는 과정에서 그는 일하는 보람과 즐거움을 느꼈습니다. 그 결과 그는 무리한 대출 없이 자신의 체력에 맞춰 즐겁게 펜션을 운영합니다. 비수기에도 단골 손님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습니다. 펜션 사업을 인생 역전의 수단이 아닌 안정적인 노후 보완책으로 접근했을 때 비로소 진정한 만족과 여유를 찾을 수 있다는 것을 그의 미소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환상을 걷어내고 현실을 직시했다면 이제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실패하지 않기 위한 5가지 체크리스트를 제안합니다. 첫째, 펜션 할 돈으로 차라리 상가를 사라 는 조언을 곱씹어 보십시오. 한 펜션 운영자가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린 피눈물 어린 이 경고에 자신있게 반박할 수 없다면 그 꿈은 잠시 접어두는 것이 현명합니다. 둘째, 비수기 평일 예약률을 기준으로 사업성을 냉정하게 판단하십시오. 주변 펜션들의 성수기 주말 예약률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당신의 펜션이 가장 힘들 때의 수익이 바로 당신의 진짜 실력입니다. 셋째, 절대 올인하지 마십시오. 김 선생님의 후회를 반복하지 않으려면 전체 자산의 일부만 투자하고 반드시 별도의 소득원이나 비상금을 확보해야 합니다. 예기치 못한 지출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넷째, 노동의 강도를 반드시 체험해 보십시오. 박정수 사장님처럼 소진되지 않으려면 펜션 사업 전 최소 몇 주라도 다른 펜션에서 스태프로 일해 보십시오. 환상이 깨지는 고통을 미리 겪는 것이 전 재산을 잃는 고통보다 100배 낫습니다. 다섯째, 나만의 필살기가 무엇인지 자문해 보십시오. 수많은 경쟁 펜션을 이길 나만의 강력한 차별점이 없다면 시작하지 않는 것이 돈을 버는 길입니다. 최인숙 사장님처럼 명확한 컨셉과 전략이 필요합니다. 귀촌 펜션이라는 꿈이 무조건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그 꿈이 환상이 아닌 현실에 단단히 발을 딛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철저한 시장 조사, 냉정한 자금 계획, 그리고 사업가로서의 치열한 고민이 동반될 때 비로소 낭만은 당신의 노후를 지켜주는 든든한 소득원이 될 수 있습니다. 부디 막연한 로망의 인생을 걸지 마시고 철저한 준비로 당신의 꿈을 현실로 일궈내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제2의 인생을 준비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생각이나 경험을 댓글로 나눠주시면 저와 다른 많은 분들께도 큰 힘과 지혜가 될 것입니다. 다음에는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